슬래시 사진 등호 에스비에스 미추리 방송화면 캡처 미추리 팔의 십 번지 공공 손담비와 송강이 야알못, 야채를 알지 못한다, 면모를 드러냈다. 십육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추리 팔의 십 번지 공공, 이하 미추리, 에서는 미추리 마을에 모인 멤버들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이날 방송에서 미추리 멤버들은 팀을 나눠 식량 구하기에 도전했다. 그중 손담비와 송강이 짝을 이뤄 채소밭으로 향했다. 채소밭에 도착한 송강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말했다. 어떻게 알아? 라며 놀란 모습을 보였다. 손담비 역시 대박. 송강은 그냥 다 캐보면 안 되겠죠? 라고 물으며 시무룩한 모습을 보였다. 손담비는 아는 채소를 발견했는지 이거는 그거잖아. 그러나 손담비가 가르친 것은 배추였다. 상추라고 말했다. 송강은 반대편을 가리키면서 저거 그거 같아요. 고구마라고 했고 손담비와 함께 자신 있는 발걸음으로 이동했다. 송강이 고구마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자 아 뭐야 라고 했다. 이후 두 사람은 자신 없는 모습을 보이며 채소 캐기에 나섰다.